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해피 바이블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릴 말씀의 제목은요, 803강 영생은 예수님을 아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생은 예수님을 아는 것이 오늘 제목인데요. 우리가 예수님에 관해서 언제 승천하셨는가? 예수님은 무덤에 계실 때 하신 일이 무엇인가? 예수님은 어떤 성령을 받으셨나? 예수님은 우편 강도와 그날 낙원에 정말로 가셨나? 예수님은 어떤 구름을 타고 오시는가? 이러한 부분에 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을 보시게 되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하고 예수님하고 아는 것이 영생이란 말이죠. 호세아 6장 6절에도 보시게 되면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한다고 했습니다. 아는 것. 호세아 4장 6절에도 보시게 되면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알아야 되겠고 예수님에 관해서 아는 것이 영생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3절을 보시게 되면 해 받으신 후에 또한 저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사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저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 관해서 복음을 전파하신 거죠. 언제? 해 받으신 후, 십자가의 고통을 받으신 후에 이러한 일을 하셨으니까 예수님은 바로 승천하신 것이 아니시죠. 무덤 속에 3일 계셨고요. 해 받으셨다는 것은 십자가의 고통을 받으신 후 부활하시고 나셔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전파하셨다는 것을 볼 때 바로 하늘에 승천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40일 동안 이제 그렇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고 그 후에 승천하셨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무덤에 계실 적에도 일을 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19절에 보시게 되면 저가 또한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하시니라. 무덤에 계실 적에 영으로 계셨잖아요. 그래서 영으로 계실 적에 옥에 있는 영들에게 복음을 전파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예수님이 영으로 계셨잖아요. 그때는 고린도서 3장 17절에 보시게 되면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그래서 영으로 계신 예수님께서 영으로 있는 옥에 있는 영들에게 복음을 전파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예수님 당신 스스로가 오셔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에게 보낼 보혜사를 보내주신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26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내가는 예수님이 하나님께로서 우리에게 보내주는 보낼 보혜사가 있단 말이죠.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그래서 예수님을 증거해주는 성령은 진리의 성령이고요. 예수님께서 받으신 성령은 보혜사 성령이 아니고 예수님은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셨습니다. 마태복음 3장 16절에 보시게 되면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셨고요. 예수님께서 보내시는 보혜사 성령은 진리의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셔서 예수님을 증거한다는 것을 볼 때 예수님을 알아야 하면 이 시대는 진리의 성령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증거를 들어야만이 예수님을 알게 되어 영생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보혜사가 나왔는데요. 이 보혜사는 대언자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2장 1절 그 중간에서부터 보시게 되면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대언자 앞에 조그만하게 3자가 있습니다. 관주성경 해석란에 보시게 되면 보혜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혜사는 대언자라는 그러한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대언자 보혜사시고요. 보혜사 성령은 아닙니다. 이 보혜사 성령은 진리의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예수님을 증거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 보혜사는 파라클레트거든요. 헬라어로는 파라클레토스로 곁에 파라와 부름받은 클레토스란 말의 합성어로 도움을 주기에 곁에 부름받은 자, 사람을 상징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라이프 성경 백과사전에는 comforter 위로자, 카운셀러 상담자, mediator 중보자, 헬퍼 돕는 자, supplicator 탄원자란 이름을 갖고 있는 것이 이 보혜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대언자 보혜사는 예수님이시잖아요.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보낼 보혜사는 또 다른 보혜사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고 했고요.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고 했습니다. 이 시간 이후로 예수님께서 보내시는 또 다른 보혜사에 관해서 알고 계시는 분들은 그가 바로 진리의 성령으로서 보혜사, 또 다른 보혜사 안에 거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 우편 강도 있었잖아요.
우편 강도가 예수님에 관해서 좋은 말씀을 많이 하니까 그날 우편 강도에게 말하기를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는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누가복음 23장 43절을 보시게 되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러면 오늘 네가 함께 낙원에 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예수님 3일 동안 무덤에 계셨잖아요. 3일 동안 무덤에 계시고 부활하신 후 40일 동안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를 하셨기 때문에 오늘 그날 못 갔어요. 오늘 못 갔는데 예수님 그러면 거짓말 하셨을까요? 거짓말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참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4장 7절을 보시게 되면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날이라고 미리 같이 일렀으되, 여기서 오랜 후 어느 날을 가리켜서 오늘날이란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오늘이 오늘이 아니고 오랜 후를 가리킨 어느 날 오늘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강팍해 말라. 이러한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들의 마음은 강팍해 하지 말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늘의 날짜와 우리의 숫자와 하늘의 그 계산 방법이 틀립니다. 시편 90편 4절에 보시게 되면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에 한 경전 같을 뿐이라고 했고요. 천년이 하루가 되고요. 하루가 천년이 될 수 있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오랜 후는 오늘을 가리킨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예수님 구름 타고 오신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구름 타고 오시는데 어떠한 구름을 타고 오시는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 30절을 보시게 되면 그때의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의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구름 타고 오는 것을 볼 수 있는 그러한 자들은 영안이 열린 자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도 구름 타고 오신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도 빠른 구름을 타고 오신다고 했습니다. 이사야 19장 1절에 보시게 되면 애굽에 관한 경고라. 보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구름 타고 오시고 예수님도 구름 타고 오시는데 이 구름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서 1장 12절에 보시게 되면 저희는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너희 애찬의 암초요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요 바람에 불려가는 물 없는 구름이요. 물 없는 구름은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니까 물이 있는 구름은 참 목자가 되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구름을 타고 오신다는 거는 참 목자를 타고 오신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면 여기 물이 나왔잖아요. 물 없는 구름인데 물에 관해서 알아보시면 요한복음 4장 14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주는 목자는 참 목자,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줄 수 없는 목자는 물 없는 구름으로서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영생은 예수님과 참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했지요. 요한복음 17장 3절을 보시게 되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참 하나님을 모르는 자가 많죠. 다 자기 교회에서 믿는 그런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을 아는 것이 영생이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다 알 수는 없고 일부분 아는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3절을 보시게 되면 해 받으신 후에 또한 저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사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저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해 받으신 후는 십자가의 고통을 받으신 후에 돌아가신 후에 부활하셔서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옥에 있을 적에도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영으로 계시기 때문에 영에 있는 사람들으로 그들에게 복음 전파했다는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19절을 보시게 되면 저가 또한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하시니라. 그래서 부활하시기 전 무덤에 있을 때 옥에 있는 영들에게 복음을 전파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예수님은 예수님의 그러한 증거를 예수님께서 보내시는 보혜사 성령, 곧 진리의 성령이 예수님을 증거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5장 26절을 보시게 되면 내가 아버지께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그래서 예수님이 직접 내려오셔서 증거하시는 것이 아니고 보낼 보혜사를 보내주시는데 또 다른 보혜사라고 그랬죠. 요한복음 14장 16절을 보시게 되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진리의 영, 진리의 성령을 통하여 예수님의 증거를 받아야만이 예수님을 아는 그러한 시대가 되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참 하나님을 알므로 영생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 보혜사라는 뜻은 대언자라는 뜻을 갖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요한일서 2장 1절에 보시게 되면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 대언자 앞에 조그만하게 삼자가 있습니다. 관조성경 해석란에 보시게 되면 보혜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대언자 보혜사시고요. 보혜사 성령은 아니십니다. 보혜사 성령은 진리의 성령이라고 했고요. 예수님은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셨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우편 강도에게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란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3장 43절을 보시게 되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근데 오늘 못 가셨잖아요. 그래서 오늘 못 간 이유는 오늘이 오랜 후를 가리킨 오늘이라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4장 7절을 보시게 되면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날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마음을 강팍해 말라고 했습니다. 오랜 후 어느 날을 가리킨 것이 오늘이지 우리가 생각하는 오늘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시간과 또한 우리 생각하는 시간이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름을 타고 오시는 예수님에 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 30절을 보시게 되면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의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본다고 했습니다. 인자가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볼 자는 영안이 열린 자가 볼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하나님도 빠른 구름을 타고 오신다고 했는데 구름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서 1장 12절에 보시게 되면 저희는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너희 애찬의 암초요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요 바람에 불려가는 물 없는 구름이요. 물 없는 구름이 자기 몸만 기르는 거짓 목자라면 물 있는 구름은 참 목자지요. 여기에서 주는 그러한 물은 요한복음 4장 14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의 말씀을 상징합니다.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의 말씀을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예수님을 증거함으로써 우리는 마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803강 영생은 예수님을 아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